어떤 사람이 얘기할 거야. 어, 갑자기 찐따 응원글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십 년 후에 댓글이 달릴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캠핑 가고 있어요.
오 점 사 킬로미터까지 공사로 인한 정체 구간입니다. 십삼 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캠핑 가고 있는데 날씨도 좋고 차도 막히고 일찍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 여기? 구십구 번?
어, 아니 우리 여기 구십팔 번.
구십팔 번?
어! 빠졌다. 헐, 언니 거 부서졌어. 어? 이거 박스.
아,
빠졌어? 언니 그거 하지 말고 잡기만 해서 잡기만 그거 안 해도 돼. 아! 쪽으로. 오케이. 직진. 아!
<laughs> 안녕하세요, 송입니다. 해봐.
그래도 언니 첫날보다는 덜 어색한 것 같아요.
먹어줘?
<laughs> 아니야.
너무 싫어. 방석. 이게 안 따뜻하더라.
아, 엄청 따뜻한데?
이거?
응. 그, 그냥만 깔면 안 되고요, 언니.
응.
그, 뭘, 뭐야. 담요 같은 거 깔고 배를 깔아야 돼. 그냥 깔면 효과가 없더라고.
너 이거 방석 있어?
네, 이거 담, 담요 깔았어요. 아, 방, 예, 바, 핫팩도 있어요.
아니, 카페. 먹으면서 해도 되잖아. 아니, 물고에 조금 지금 약간 여유 있을 때 블로그랑 이거 세팅 어느 정도 지금 내가 계속 블로그를 못했더니 바빠가지고 바빠지면 또 못하니까.
그 언니가 차근차근히 하면 된다고 해서 그 캠핑장 도착해서 셀카 비디오를 한번 찍었는데, 와, 얼굴에 주름 자글자글한 거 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고 지워버렸어. 그것도 언니 앱 같은 게 있나? 그냥 휴- 휴대폰 비디오를 찍었더니 얼굴 주름이야.
응. 아이폰으로 찍으면 안 돼.
아, 그래요?
어, 누, 어, 누나란다 자꾸. 아, 나도 아이폰으로 찍으니까 난 너보다 더, 근데 내 눈에는 자기가 더 그런 거지만,
아유, 아, 막 그냥 이런데 이런데 다른 데 말고 이런 데가 너무 심하게 나오더라고.
그래. 그래가지고 나도 그거 뭐지? 그 유튜브 보면, 어? 사람들이 무슨 엄청 필터 끼운 것처럼 막 뽀샤시하게 나오잖아.
응, 뽀사시.
그래가지고 내가 저 카메라 사야 되나 생각했는데 그 카메라를 사거나 스마트폰으로 찍으려면 안드로이드로 찍어야 돼, 갤럭시로.
아이폰 너무 정직해요?
어.
너무 정직하더라.
안, 아이폰으로는 안 되겠더라. 그래갖고 언니 지금 저거 갤럭시잖아. 갤럭시로 찍은 건 좀 나아. 너 내일 아침에 몇 시에 철수해야 돼?
오늘 좀 일찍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응. 그래서 정리, 정리하는 거 금방 하지 않을까?
내일이 더 춥대. 한파특보리 돼.
어? 나는 너 가고 천천히 있다가
어디에서 뭐 하시려고?
이따가 언니는 안면도 내려가려고 그러거든.
언제?
내일.
내일 내려가서 뭐 하세요?
여기까지 온 김에 안면도 가려고.
여기서 안면도 엄청 멀어.
아, 우리 집보단 가깝잖아.
멀어, 여기가 더.
무슨 말? 우리 집에
여기에서도 안면도 두 시간은 갈걸요, 가까이?
두 시간 가지. 언니네 집에서 갈 땐 세 시간 반 걸려.
응. 음. 여행?
아니, 겸사, 언니 해마다 안면도 가.
혼자서?
응.
음, 어디 가는 데가 있어요?
응. 그래서 거기 뭐지? 운여해변에서 캠핑을 하고, 비박을 하고 싶지만, 캠핑을 하고 싶지만,
운여해변 많이 들어봤는데.
자신이 없고,
내일 한팔이 언니 음, 숙소 얻는 게 나을 것 같아.
숙소를 얻으려고. 아니, 그 언니가 그 서, 항상 해마다 가기 때문에, 여기 평택에서 그 서해안 그 평택항이지? 그쪽에 항상 가는 중국집이 있거든?
맛집이야?
어, 맛집이야. 내 인생 맛집 중에 하나야. 굴짬뽕.
음,
거기는 내가 백패킹, 백패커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거기 아는 사람이 많아.
맛있겠다.
맛있어. 어, 근데
언니가 맛집을 많이 아시네, 보니까.
슬픈 소식이 있어. 나 이번에 가, 가면서 가려고 그래서 여기서 철수하고 가면서 가려고 그랬다? 아씨, 내년, 아, 내년이란다. 분명히 내가 작년에도 이맘때 갔었거든? 삼월인가에 문 닫았대.
왜?
모르지. 안타까워. 굴밥이나 먹어야지. 거기를 딱 그 제철 해산물 나올 때, 뭐 새조개나 뭐 꽃게나 뭐 이런 서해안의 그 제철 해산물 나올 때 딱 들어가면서 사갖고 들어가서 거기서 해 먹으면 완전 최고인데. 그래서 너는 유튜브를 할 거야?
뭐 마음은 항상 있어서 요즘 맨날 아이디어 얘기는 하는데, 아유, 막상 또 그거 올리려면.
근데 여러 명이 아니야. 근데 한 번 저지르니까 나도 그거를 지금 몇 년째 그랬거든? 몇 년째 말만 하고 안 해, 못했는데 한 번 올리고 나니까 달라.
예.
마음이. 마음도 다르고 하게 돼.
그래요?
한, 하나, 두 개.
언니 돈까스 다 드셨어요?
어머, 나 다 먹었어.
누가 언니한테 소식을 하신다고.
내년에 언니가 서울을 뜨고 제주도 갈지도 몰라.
예.
나는 옛날에는 사람이 최우선이고 그런 사람이거든, 내가. 내가 그랬거든. 근데 나이 먹고 보니까 그게 조금 내, 나는 조금 공허해. 그래서 언니는 좀 많이 변했어. 오십 대가 되면서. 조만간 언니 제주도 갔다 와가 올 거야.
겨울에 갈 거야? 따뜻한 봄에 가실 거예요?
따뜻할 때 갈 거야.
나도 그러면 그때 저기 뭐야 협재해수욕장 백패킹 가야겠다.
같이 가자.
응.
너랑 나랑 이렇게 겹쳐서 가면 돼.
아, 날씨 좋은 날 가면 좋겠다. 바닷가에서.
백패킹 할 거면은 추자도 가도 좋고 저쪽.
음, 거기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싶더라. 이번 언니 거기 가자해서 봤는데 그거 괜찮더라.
그러니까. 그래, 봄에 가자.
음.
저쪽 그 뭐지? 협재 쪽 비양도, 이쪽 우도 말고 협재 쪽 비양도도 좋아.
거기는 가봤어요. 두 번 갔나 봐.
그것도 없는데?
어, 우도비양도가 저기 사람들 그, 예, 거기 아니야.
어, 많이 가는데. 가파도 가봤어?
거기, 거기 백패킹으로 갔어.
가파도?
예.
많이 갔네.
무덤 앞에서 잤어. 같이 간 언니 무섭다.
가파도도 짬뽕 맛있는데.
음. 그날 간날 코로나 증, 증상이 그날이 그, 어, 예, 그게 가파도야.
아, 그래, 그래. 네가 그때 가파도 너 아는 언니랑 둘이 갔다 그랬어, 맞아.
예.
나 좀 봐. 이거 포장해 와서 이 찍는다고 그러고서니. <laughs> 찍는다고 그냥 깨끗이 먹어치웠네. 돌아가지.
그 뭐야, 머리에 매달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뭘 매달아?
카메라?
야, 뭐지? 너 배고파서
그래야지 놓치지 않잖아. 아까 엄청 꼬르륵거렸는데 지금 이제 꼬르륵도 안 거려.
속 버려.
그래서 어제 선생님한테도 속 쓰려요. 아니 언니 이러, 이 정도로 껴입어서 추우면 산에 눈 오는 날 백패킹 가면 얼마나 추운 거예요? 근데 진짜 옷 많이 껴입었는데.
산에 갈 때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모여 있, 모여 있어.
안에서?
어. 그리고 난로 말고 다 그거 리액터. 음, 리액터 한두 개 켜면 안 추워. 같이 다닥 다닥다닥 붙어 있고.
이 작은 데에서? 언니 그러면 안면도 갔다 언제 오세요?
하루 있다 올 거야.
이제 사람들이 나이가 드니까 술을 소주를 안 먹고 이런 걸로 바꾸더라. 저번에 모임하고 두 병 남아가지고.
그 리뷰 쓰기.
방문자 리뷰? 아닌데?
그 밑에 리뷰 쓰기 조그맣게 글씨 있어.
어, 오케이.
막상 쓰니까 쉽네. 어려운 줄 알았더니.
쉬워. 나도 까먹어. 근데 이제 간혹, 간혹 기억에 남을 만한 곳은 써줘. 여기 버젓이 이렇게 놔두고서는 <laughs> 나 진짜 마이크 세 개, 어?
언니 그렇게 큰 데다 놓았어요? 거기에다 놓고 잊어버린 거야?
아니, 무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이거, 이거를 잃어버렸다니까, 이것만.
근데 문을 열었더니 그게 나왔어?
어, 이게 톡 튀어나왔어. 이걸 잃어버리고 요것만 남는 바람에 이걸 타, 다시 또 산 거야. 어? 근데 이, 이걸 다시 찾은 거지. 근데 그전에는 이렇게 싱글 샀는데 이번에는 이 마이크 두 개짜리 더블을 샀다고.
언니 이제 저 뭐야 구독자 많으면 세네 명이 마, 마이크 꽂아야 되니까 괜찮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지금 스스로 위로하고 있어.
네.
나 지금 구독자 두 명. 그 주전부리 할 걸 야채, 채소 이런 거를 싸올까 봐 두려울 때는 이제 뭐지? 배부르지 않고
저도 그래서 생각은 했는데
주전부리 할 수 있는 거. 오이 같은 거, <laughs> 브로콜리 같은 거.
언니는 배 안 아프지?
응. 뭐 먹고 그러지?
어, 나 배탈 난 것 같은데. 응? 이번에 제주 갔는데 그 언니 거기 괜찮더라.
어디?
그 뭐지? 저 언니한테 그 보내준 거. 어, 왜 단어들이 생각이 안 나. 그 워케이션 하는 그 숙소?
응.
거기가 뭐 고성에도 있고 뭐 서울에도 있고 제주 이번에 오픈한 건데 제가 오픈 특가로 다녀온 거잖아요. 원 플러스 원.
응. 응.
거기 일 층에 얘가 있어요. 헬리녹스가.
응.
그거 할인해주고. 거기 괜찮더라. 조식 그냥 간단히 먹고 숙소 저렴하고.
티비가 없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티비가 없는 거 말고는 다 괜찮다는 거지?
예, 예, 깔끔하고 그냥 커피 언제든지 커피 음료는 먹을 수 있고 숙소는 그냥 혼자 자기도 딱 좋고 가격
응. 지금 계속, 앞으로도 계속 원 플러스 원을 하지 않을 거 아니야?
아 그거는 아닌데 거기가 이제 그것도 있어요. 약간 게스트식으로 사 인 뭐 그런 거? 근데 거기는 사람이 없어서 평일에는 예를 들어 그 가격에 그렇게 이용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깔끔한 데서.
난 전기장판 있는데 뭐.
아니 우리 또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거랑 이렇게 공기 안 통하는 이런 데랑 다르지.
아니, 괜찮아. 언니 침낭 좋은 거야.
여태까지 전기장판 틀고, 전기장판 안 켜도, 전기장판 핫팩으로도 겨울 백패킹 다 했었어.
추운 데서 괜찮아?
내게 제일 좋은 거긴 하지만 하도 오래돼서 이제 털이 다 빠져가지고 <laughs> 지금은 제일 좋다고 할 수도 없지. 어디가 저 텐트도 색깔 다 빠져가지고 저걸 누가 빨강색,
아, 이게, 이게 그때 그 폴대 텐트예요?
어, 저걸 누가 빨간색이라고 하겠어.
음.
물 빠진 핑크가 됐지.
저도 힐리베르그 빽빽이 안 갈 것 같아서 팔긴 팔았는데 괜히 팔았어.
그러니까. 저,
그 이번에 그 코롱도 할인해서 사긴 샀는데 백컨트리 그거 샀어야 됐나 싶기도 해. 이 코롱은 겨울용이라면서요. 문이 한,
아니 근데 코롱 좋던데 왜? 이 소리 거 자보니까.
문이 한 짝이어서 그 뭐 덥다고 해서 겨울용 저 동계 산에 가고 싶어서 산 거거든.
아, 이것도 여, 문 한쪽인데 여름에 해도 상관없어.
그래요?
어,
덥지 않아?
어. 그거 뭐지? 메쉬, 메쉬창 있잖아. 어, 그거 해놓고 자면 되지. 얼마나 더위를 엄청 타?
예.
아, 이거 메쉬창하고.
아니 근데 그 농협 텐트 있어요.
음.
여름용.
침낭에 안 들어가면은 괜찮아. 여름에.
술도 많이 마셨긴 했나 보다. 요즘 평상시에 두 시에 자는데 조잘조잘 막 휴대폰 떨어뜨리고.
나도
그러고 아침에는 피곤해가지고.
똑, 똑같은 짓 하는구나.
네, 아침에는 피곤해서. 이 들면 시간이 빨리 간다는 거, 그거 과학적으로 연구 결과 그거 나왔던데.
음.
근데 되게 웃긴 게 영세? 영세는 <laughs> 진짜 길고 그때부터 완전 줄어 그래프가.
그래. 지금 내가 느끼는 속도는 정말, 어, 오십, 진짜 오십, 오십 킬로미터야.
빠르죠 언니? 저도 그래요. 음, 저도 그래요. 예전에 비티에스 좋아하신다고 했죠?
어, 어.
기억나?
비티에스 팬이야, 난.
다 기, 제대한대요?
아, 그때 올해 유월에.
헐.
걔네,
언니 몇 캔째예요?
여섯 개.
언니, 언니 유튜브는 이걸 버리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의 척도가 있잖아.
응, 응.
이걸 버리지 않고 여기다 세우는 거야, 하나씩. 그러면 이제 보면 대화할 때 이게 늘어나잖아.
아, 응.
아, 그런 거 좋을 것 같은데요?
그걸 누가 좋아해?
언니, 세상에 술 좋아하는 사람 많고 이 캔에 집중하는 사람 많아요. 몇 병 먹었나 이런 거. 카톡을 보내도 술 마시는 사람들은 술부터 봐. 몇 병을 마셨나.
술 안 마신 척 할 거야.
아, 아, 그런, 그런 거야? 어, 그래?
아니, 아니, 농담이야.
언니 지금 하루 이틀 보는 게 아니잖아요.
응, 응, 응,
유튜브를. 십 년을 보잖아요. 십 년 동안 똑같은 찐따오? 논알콜이야?
응.
논알콜을 십 년 동안 얘가 있어. 협찬으로 오지, 이제. 꿈은 이루어진다. 물 마셔?
그럼 저 먹은 거 다 빼놔야지, 여기다가. <laughs>
다, 다시 빼?
어, 됐어.
아, 뺄 수 있어. 영상은 다 편집이야. 근데 저의 좀 단점이 있어요.
뭐?
캔을 다 찌그러뜨리는. 이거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해요. 이거는 언니는 신경 쓰지 말고 어떤 사람이 얘기할 거야.
응.
어, 갑자기 찐따오 논알콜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요? 십 년 후에 댓글이 달릴 수는 있겠지만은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째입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그럴 거야. 어, 근데 그 옆에 외국인이 그럴 거야. 미국인이. 헉, 옆에 이건 뭡니까?
정종입니다.
한국에 이제 그거를.
백화수복이야?
언니,
왜?
입김 나와.
아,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순간 너무 소름 끼쳤어.
<laughs> 언니 겁 많구나.
어.
아니, 입김 나와.
너무 놀랐어. 안 나는데?
아, 난로 안 꺼져서 다행이다.
콩나물 해장국 있는데, 나. 오징어 콩나물 해장국.
왜 이렇게 많이 사오셨어요?
둘이 가니까.
아니, 둘이 갔는데. 영상 끝났나요?
아니, 왜?
안 끝났어? 나도 찐따오 그대로 놔둬야지.
버려. <laughs> 어?
언니, 봐봐.
왜? 멋있다고?
영상 봐봐.
보고 있어.
이게 있는 거와 없는 거와 다르잖아, 찐따오가.
어.
그치? 찐따오.
<laughs> 걔가 무슨 찐따야.
어, 짠한 척 해야지, 언니.
야, 소, 시청자를 속이면 안 돼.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언니, 그러면 저 이제, 잠깐, 어, 뭐야. 충전 저 어느 정도 됐으니까 장판 먼저 틀고 오세요. 장판 먼저 틀어야 될 것 같아. 추워서.
그만 잘게요. 뭐 한다고 여기 한번 제대로 걸어보지도 못하고 부랴부랴 가네요. 급한 일도 없는데 이런 마음의 여유가 왜 없는 걸까 또 생각하면서 어, 출발합니다.